안녕하세요. 수루지천년농원 해동목입니다. 오늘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입니다. 어, 어린이날 휴일이지만은 수루지 천년농원에서는 어, 택배 배송 준비 작업으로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. 어, 수확은 어, 오월 사일부로 완전히 그 어느 정도 종료되었지만은 그동안 연휴가 길어서 택배가 나가지 그 못한 기간이 있었습니다. 징검다리 휴일 때문에 택배가 며칠 동안 나가지 못했기 때문에 수확해서 저온 창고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다가 어, 오월 육일 어느 지역에서 아마 효도잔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량으로 이제 주문을 어, 주셔가지고 내일 새벽에 이 엄나무순을 가지러 오시겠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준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그 저희 부부 둘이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저희가 둘이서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순이 이제 마지막 늦은 그 종자에서 수확한 건데, 많은 분들이 이제 우려를 하시잖아요. 이제 그 수확이 늦었는데 너무 억세고 센 것이 아니냐, 그런 말씀을 이제 많이 하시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. 어떻게 이제 늦은 종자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부부 둘이서 보통 수확을 많이 하는데, 이렇게 그 시기도 아주 적절하게 잘 맞추면서 이 종자도 가지도 굵고 이게 순이 이렇게 연합니다. 이게 뭐, 어, 가지가 굵고 해서 이렇게 이제 순이 크다고 그래 가지고 억센 게 아니라 이렇게 윤기가 나고, 자, 한번 보시죠. 자, 이렇게 그 녹이 굉장히 진하면서 그 아주 탐스러운 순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워낙 그 대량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그 일 킬로그램 단위 포장을 안 하고 오 킬로그램 단위 육 킬로그램씩 해가지고 이 박스 하나가 이제 육 킬로그램 들어가거든요. 어, 육 킬로그램 들어가는데 이렇게 해서 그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요것은 이제 완전히 그 당겨진 포장인데 아주 그 종자가 늦은 순이지만은 탐스러운 순이 예, 당겨져 있습니다. 아, 많은 분들이 이제 우려하시는 뭐 늦어서 억센 순이 오는 게 아니냐 이런 부분이 이제 전혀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어, 요렇게 그 마지막에 수확하는 순이 종자가 이제 그 탐스러운 순이 또 많이 올라오고 저희 그 부부 둘이서 시기를 적절하게 그 조정해 가면서 하기 때문에 그 좋은 순이 억센 순도 없이 아주 좋은 순이 이렇게 그 수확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아, 이렇게 해서 수확이 되고요. 아, 포장이 되고 그 이 수확 이제 포장이 끝나면은 내일 그 택배가 대량으로 또 이제 나가기 때문에 마지막 아마 거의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, 어, 오늘 내일 주문을 받아서 이제 마무리 택배 작업이 또 이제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상으로, 어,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